쥐래요. 사람보다 다섯 배로 많은 게 바퀴벌레, 사람보다 열 배로 많은 게 개미네요. 개미가 지구를 정복하고 있어요. 조그맣잖아요. 개미는 영물입니다. 왜 영물인지 아세요? 땅속에 살다 보니까 땅의 변화를 제일 먼저 느끼 알아요. 그래가지고 큰, 큰 태풍이나 큰 소나기가 오거나, 예? 장마가 올 때 얘들이 어떻게 하죠? 예, 대이동을 하잖아요. 혼자 가나요? 떼를 져서 가나요? 떼를. 그래서 우리 할아버지도, 예? 햇빛이 쨍쨍 찌는데 곧 큰 비가 올 거라고 준비하라고 그 들에 내놨던 곡식들 말렸던 벼도 걷어들이 이렇게 그러라고 막 얘기하시거든요. 그럼 우리가 노망되셨나? 치매, 치매 올 때가 안 됐는데 햇빛이 쨍쨍하고만 무슨 소린가 그랬는데 그 얘기 나오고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 어김없이, 예, 먹구름 금방 큰 비가 오죠. 뭐 보고 하셨죠 우리 할아버지가?
무릎이 아파서.
개미가 이동하는 걸 보고. 혼자 이동한 거 하던가요? 떼를 져 이동하던가요? 높은 데로 가나요? 낮은 데로 가나요? 높은 데로 가는. 이게 영물이라고 그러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김기복이라고 제 이제 동생이, 사촌 동생이 다섯 살 때인데 아버지가 시원하다고 그러니까 진짜 시원한 줄 알고 저희 어릴 때 순진했어요. 여기를 시골에서 몇 간째지 덤벙 뛰어들어갔어요. 그냥 시원한 줄 알고 덤벙 뛰어들어갔는데 아이쿠 이 초 똑딱 똑딱 한 이 초 지나니까 애가 깜짝 놀라가지고 혈색이 돼가지고 우당탕탕 밖으로 튀어나오면서 일갈 한마디 했어요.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믿을 놈 하나도 없다.
오늘 범인을 잡았네. 세상에 믿을 놈 하나도 없네. 뜨거운 물에 갑자기 놀라서 튀어나옵니다. 이 깨구리도 지금 한증막 온천을 준비하고 즐기고 있습니다. 불을 떼니까 따뜻하니까 졸음이 살살 오고 있네요. 졸면 죽는다. 보초 부어줘 보죠. 예, 그대로 있다 어떻게 될까요? 그냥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개구리탕.
깨구락지가 됩니다. 깨구락지. 깨구리하고 깨구락지하고는 틀려요. 어떻게 틀린지 아세요? 개구리하고 개구락지. 표준어 사투리? 개구리, 개구락지. 많이 잡아보셨을 것 같은데요, 왕년에. 어떻게 틀린지 아세요? 개구리하고 개구락지.
개구리는 살아있는 것이 깨구락지는 쭉 뻗은 거죠.
아, 예. 회장님 아주 전문가네요. 개구리는 팔과 다리가 이렇게 구십 도가 꺾들어, 꺾어져 있는 이게 개구리. 개구락지는 쭉 뻗은 거예요. 그러니까 개구리는 살아있는 거고 개구락지는 뻗었다는 얘기는 죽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데 진짜는 이 개구리가 깨구락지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문제였어요. 두 가지가 있어요.
튀어나와야죠.
탕에서 밖으로 튀어나온다.
튀어나와야죠.
아까 제 동생처럼 밖으로 튀어나오면 살죠. 그죠? 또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불! 불을 꺼버린다.
끈다.
꺼버린다.
불을 끈다. 두 가지 맞죠? 또 있나요? 다른 방법이?
찬물을 예.
찬물을 더 부어준다. 찬물을 부어주면 시간은 끌 수가 있겠는데 좀 있으면 다시 뜨거워지겠죠.
깨구락지.
예, 다시 결과를, 그죠? 자, 그런데 하나씩 뜯어보자고. 불을 끈다. 불이 뭐냐면 우리 전자의 거리, 상점가, 전통시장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유통업체들이 많이 변하고 소비자들도 눈높이가 높아지고 트렌드라고 그러죠. 트렌드가 계속 변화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도 같이 변화를 해야 됩니다. 예. 그런데 이 변화의 속도는 너무 빠르다 보니까 감당이 안 돼요. 일본, 뭐 태국도, 방콕도 물에 잠긴다고 그러더라고요. 수면, 바다 수면보다 낮대요. 예? 그래가지고 홍수가 나면 막 물이 잠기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는 쓰나미 막 태풍이 오잖아요. 천재지변들이. 또 지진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자, 이런 태풍, 홍수, 지진 이런 걸 우리가 막을 수가 있나요? 못 막지, 그죠? 거대한 변화의 물결 우리가 막는다는 건 어렵다. 불을 끈다는 거는 일단 제껴놓고, 제껴놓고 뛰어나온다 하나 안 하면 돼. 뛰어나온다는 뭐냐면 아까 제 동생은 아버지가 시원하다니까 들어갔다가 깜짝 놀라서 뛰어나왔어요. 왜? 뜨거운 물에 갑자기 들어가니까 놀라서 호다닥 뛰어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이 탕이 우리 시장이고 이 깨구리가 여기 계신 사장님들, 상인 회원님 사장님들 나라고 생각하고 다시 묻겠습니다. 나요? 깨구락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게 나와요.
이민 가시게 캐나다로요? 뉴질랜드로 이민 가시게? 전자의 거리를 떠나실 건가요? 지구를 떠나실 건가요? 우리 탕 안에 이미 들어와
뜨거운 물에 적응을 해야죠.
불을 불을
있어요.
적응을 해야죠.
끄고
적응!
예, 움직여야 적응. 예, 예.
적응이라고 하셨어요?
아니 죽어요.
움직인다고요?
그대로 있다가는 그대로 있다가는 죽으니까 불을 꺼야 돼요.
예? 그래, 불을 끄죠. 뭐 그러면은 전국의 하이마트, 예? 삼성 디지털 프라자, 엘지전자 프란차를 제가 조사했더니 천 개더라고, 천 개.
언제 불을 꺼요?
전국에 점포가 천 개가 있어. 그래가지고 우리 전자의 거리 사장님들이 모두 몇 분이에요? 어, 백두 분. 이거 힘들겠는데. 예. 전국의 우리 사장들이 동시에 오늘 밤 자정을 기해서 하나씩 맡아가지고 불질러버리는 거예요, 다. 다 태워버리자, 다 날려버리자고. 아니면 폭탄을, 폭탄, 시한폭탄으로 터쳐버리든가. 하이마트 전자제품 파는 대기업을 다 날려버리자고요. 불을 끄자며요. 그 가능한 얘기냐고요, 그게.
참아야죠.
참어요? 예?
예.
자, 우리가 어떻게 깨구리 학지 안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변해야 됩니다.
예.
환경에 맞춰 나가야죠.
예. 환경 변화에 우리도 발빠르게 대응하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깨구리는 왜 그렇게 되냐면 물이 조금씩 조금씩 온도가 올라가고 있으니까 영 점 일 도씩 올라가니까 그거를 변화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한 걸 느껴요, 못 느껴요? 못 느끼고 있다가 깨구락지가 된 겁니다. 우리는 그럼 깨구락지가 안 되려면 조금씩 조금씩 변화하는 거를 느끼면 되는 거예요.
빨리 느껴.
빨리 느끼, 놓치지 말고 느껴서 우리도 같이 변화를 해야 됩니다. 우리가 더 선배라는 겁니다. 대형마트나 백화점보다 우리가 더 선배였었다. 우리가 후배가 아니고.
고부상 시절부터 하면 한 천 년 역사를 가지고, 남대문 시장도 육백 년 역사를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우리가 더 선배다. 자, 그래서 우리 국민학교 때 여기 누가 제일 젊으신가요? 영계.
그 앞에
영계. 깨구리, 토끼와 거북이 경주에서 누가 이겨요? 영계.
에?
토끼야. 거북이. 야, 열심히 공부 잘했나봐. 걸으면 토끼가 빠른데 어떻게 하시죠?
토끼는 낮잠 자고요.
토끼는 자만하고 낮잠 자고, 거북이는
아이고, 뭐
성실히 묵묵히 달렸고. 자, 그래서 이겼어요. 근데 일 차전이고 오늘은 이 차전 퀴즈를 내요. 이게 시리즈가 오 차까지 있는데 이 차전은 토끼의 복수전입니다. 낮잠을 안 잤어요. 출발점에서 요이 땡에서 꼬리 지점까지 열심히 달렸어요. 그러면 토끼가 이겨야 되지, 그죠?
네.
근데 또 졌어요. 이 차전에서 거북이가 이겼습니다. 어떻게 이겼을까요? 이게 문제입니다. 뭔 수를 썼거든요. 힌트, 수를 썼다.
지름.
지름길. 지름길. 제가 들이대더라도 이해를 하세요.
지름길로
지름길로 갔다. 네. 굴러. 아, 예. 경주 이렇게 사십오 도 경사진, 이렇게 경사진 데에서 비탈길에서 갑옷 속으로 목 집어넣고 손 쪽 집어넣고 발 집어넣으면 동그라지니까 떼구르떼구르 굴른다. 좋은 방법인데요. 제 이름처럼 평지에서, 제 이름이 기평이잖아요. 혀가 평평하다고 기평이걸랑요. 평지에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은 토끼 등에 타고 가다가 딱 굴러 뛰어내렸대요.
아,
어떤 분은 쌍둥이래. 동생을 꼬리 지점 숨겨놨다가 토끼가 반쯤 올 때 엉금엉금 기어들어가요. 어떤 분은 거북이가 사자의 꼬리를 털 있는 부분, 살이 아니라 털 부분만 살짝 물고 확 추월했대요. 토끼를. 어떻게 이겼을까요? 스케이트보드? 아, 우리 매니저님은 뭐, 아, 그냥 뭐 도구를 이용하는 것 같아요. 매니저님께서는 스케이트보드를 타고 갔다. 발을 잘 보세요. 진짜네?
음,
롤러스케이트. 거북이가, 느림보 거북이가 승리의 도구를 발에다가 바퀴를 달았어요. 롤러스케이트 타고 가니까 이겨버려요. 휘사, 휘파람 불면서 딱 제끼고 가요. 토끼가 못 따라가잖아요.
음, 음,
가능하겠지, 그죠? 가능하지 않을까요? 느림보 거북이도, 네? 이렇게 하면은 토끼 이길 수가 있겠네요. 자전거나 오토바이, 자동차 타고 가면 더 빠를 수도 있겠네요. 요즘은 이제 케이티엑스, 비행기, 배는 안 타실 거고요. 예. 요즘은요, 비행기보다 더 빠른 놈도 나왔어요. 인공위성. 아니, 저 우주선, 우주선. 어, 미국에서 그 이, 유명 연예인하고 우주선을 타서 한 바퀴 돌고 오는데 요금이 육억이래, 육억. 한 달 전에 이 상품이 새로 나왔답니다. 예. 자, 토끼는 빨리빨리 변하는 유통업체를 뜻합니다. 대형마트, 아까 인터넷 쇼핑.
음,
거북이는 오백 년 전이나 백 년 전이나 십 년 전이나 변함없는 전통시장, 상점가, 상가. 우리가 거북이네요. 자, 내가 거북이고요. 싸워야 될 사람이 토끼네요. 내가 토끼를 이기기 위해서 우리 전자의 거리에는 어떤 승리의 도구가 뭘까? 우리도 승리의 도구가 있어야 됩니다. 뭘 타고 가실 건가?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거북이가 토끼하고 싸움에서 내가 어떻게 토끼하고 이기겠어? 하고 이렇게 자포자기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절대 못 이깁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나도 토끼를 이길 수 있다. 이런 용기, 자신감, 신념, 이게 필요합니다. 그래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런 마음이 더 중요합니다. 자, 우리 전자의 거리에 아니, 정글 수호신이라 불법 침입자들이 쳐들어오면은 예? 정글에 출동을 하는데요. 볼 때 텔레비 보면 이런 그 로프, 나무 끈이죠. 로프를 잡고 휙휙 빠른 속도로 막 이렇게 날아갑니다. 그죠? 예, 텔레비 보면 소리 지르면서. 타잔이 빨리 현장을 달려나가려면 오른쪽에 로프를 잡고 휙휙 달려가야 되는데 오른손에 로프를 잡고 가기 전에 그거보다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로프 밑둥 끊어야죠.
예?
로프 밑둥을 끊어야 로프를
로프 밑둥을 끊어야 된다?
세운 로프 다음에
새로운 로프를 검색, 목표. 새로운 로프를 뭐를 잡을 건가? 검색해서 찾은, 찾는다. 예. 또요. 자, 아니면 뭐 반동을 뭐 이용한다든지 무릎을 구부렸다가 점프를 한다든지. 앞 오른손에 로프를 잡고 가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어요.
팬티를 입고 팬티를 입어야죠.
예? 팬티? 팬티를 올려요?
입어야죠. 아니, 옷 벗고 있다가 이제 옷부터 입어야죠.
아, 팬티를 입는다. 팬티를 입고 가야 되는군요. 예, 출동하려면 팬티를 입는다.
목표를 정하고.
착지, 착지 목표를 설정한다. 목표를 정한다. 목표. 네. 자, 오른손에 로프를 잡고 가기 전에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대개는 이걸 이제 소홀히 하고 잘 생각을 안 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중요한 거라서.
다음 잡을
다음 잡을 곳을 정한다.
다음에 올라가는
나무에 올라간다. 목표를 바라본다. 오른손에 로프를 잡고 가기 전에 뭐를 해야 되냐면 그 왼손에 뭐를 잡고 있죠? 이 로프를 계속 잡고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간다.
앞으로 갈까요? 못 갈까요? 못 가죠. 왼손에 잡고 있는 로프를 놓아야 된다. 이게 정답입니다. 왼손 놓고 오른손 잡고 달려가다. 마찬가지입니다. 거기도. 놓지 않으면 절대 앞으로 가지 못한다. 이거는요, 쓸데없는 거, 불필요한 거, 버려야 될 것을 의미합니다. 법정 스님이, 법정 스님이 무소유를 강조하셨는데 버리기가 먼저인가요? 채우기가 먼저인가요?
버리고 비우기가 먼저죠. 많이 버리면 많이 버릴수록 많이 채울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상인대학에서 뭘 많이 이게 배우고 가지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 비우기, 버리기가 먼저다. 우리끼리 서로 앙금, 갈등, 오해가 있었다면 그거부터 일단 털어내고 백지에서 다시 한번 우리 미래를 설계했으면 좋겠다. 오른손에 잡아야 되는 건 우리 전자의 거리가 새로운 도전의 끈, 기회의 끈을 말합니다. 상인대학도 그중에 하나인 것이죠. 아까 제가 봤을 때 마케팅 그런 것도 또 하셔야 될 거고. 그런데 불필요한 거, 쓸데없는 거, 잘못된 거, 오해, 갈등 버려야 될 것도 있을 거예요. 어떤 끈을 놓고 어떤 끈을 잡을 건가. 우리 전자거리가 성공하시려면 예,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저는 몰라요. 우리 사장들이 정답은 갖고 계실 거라. 예, 그게 촬영 분량이 좀 됐나요?
감사, 오케이.
예, 분량이 됐나요?
감사합니다.
마지막 분량이 되셨으면 이제 마지막 사진 한 장 남았는데 새 사진.
<laughs>
독수리과 새인데 이름이 두 자예요. 이 새 이름이 뭘까요? 오, 학생회장님 솔개 정답입니다. 노래도 있어요. 이 솔개라는 새는 교훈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립니다. 수명이 사십이에요. 나이가 사십 되면 부리가 무뎌져서 먹이를 잡아먹지 못해 굶어 죽어요. 나이 사십에 솔개 인생 끝! 자, 그렇게 죽는 놈도 있고 어떤 놈은 자기가 동굴에 들어가요, 혼자. 그래가지고 바위에다가 바위를, 부리를 막 쪼아요. 그러면은 부리가 빠지고 새 부리가 나요. 새 부리가 나면 발톱을 쪼아서 발톱을 뽑아서 갈아요. 발톱이 새로 나면 이 깃털이죠. 날개를 하나씩 뽑아서 날개를 새로 갈아요. 동굴에서 육 개월 동안 변신의 고통을 참고 몸부림을 칩니다. 그러다 죽는 애도 솔개도 있어요. 근데 변신에 솔-, 성공하면 새로 난 날개로 날라요. 새로 난 발톱으로 물고기를 잡아요. 양쪽에 한 마리씩. 일타 쌍피. 고습 안 좋아하시는구나. 자, 그러면은 새로 난 부리로 이제 먹어요. 그러면 수명이 사십이 더 연장돼가지고 팔십까지 더블로 사는 겁니다. 더블로.
육 개월은 못 먹고 살아요.
육 개월은 못 먹고 아무것도 못 먹는 육 개월 동안 단식하는 거예요.
안 먹고.
단식.
단식.
그래서 거기서 죽을 수도 있고 다시 살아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기로입니다. 아, 육 개월이 지금 걱정되시는구나. 사실 육 개월 동안 지금 단식하는 사람들도 한, 한 달 한 것 같던데.
도대체 육 개월 동안 뭘 먹고 살았겠냐. 아, 근데 나 솔개 단식한다고 말은 처음 듣습니다.
예. 자, 그래서 우리 여기 사장들도 사십, 사십 되셨나요? 사십, 사십, 오십, 육십. 오십 되신 분들은 솔개처럼 변신하면 백 살까지. 요새 뭐 백오 세 경영이라고 하잖아요.
그 평균, 평균 스물다섯입니다.
육십 되신 분들은, 아, 예, 그렇죠. 육십 되신 분들은 백이십. 천수가 백이십이래요. 천수가.
백이십까지 살 수 있는 거예요. 뭐를 하면요? 솔개처럼 변신을 몇 가지? 세 가지. 부리, 솔개는 뭐 바꿨죠? 부리, 발톱, 날개, 깃털. 우리 사장들은 뭐를 바꿀까요? 우리 사장님들도 한 세 가지. 우리 점포 가게도 한 세 가지. 우리 시장, 전자거리 상가도 세 가지. 변신이 변화가 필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 마이크를 드릴게요. 뭘 바꾸면 좋을지 세 가지 말씀해 주시고 마치겠습니다.
아, 우리 변화와 <laughs> 솔개가 번개를 타고 안개를 찾아가면 우리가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일자로 그냥 삼행시를 집중적으로 주셨네요. 솔개, 번개, 안개. 학생회장님은 계속 저한테 돌리기만 하던데 마무리 말씀하시죠.
저는 생각을 바꾸는 게 좋습니다.
아, 제일 중요한 거 말씀하세요. 생각. 예, 생각만 바꾸고 행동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데. 생각을 긍정적, 적극적, 활동적으로 바꿨어야 돼요. 생각은 바꾸고 행동으로 안 하면 아무 소용이 없죠. 행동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표정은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밖에 공손하게.
말은 어떻게 하셔야 되나요? 예, 부드럽게. 뭐 세 가지 뭘 바꿔야 되는지 아마 스스로 다 아신 것 같습니다. 아, 솔개처럼 변신을 통해서 정말 우리 전자거리 상가가 성공적인 항해가 대박 상점가가 되길 바라면서 제 말씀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